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네, 인사.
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최석 팀장입니다.
<laughs> 네, 오늘도 이렇게 같이 나왔는데요. 오늘 제가 올리자마자 지프, 짜잔, 지프 차량을 출고하는데 고객님이 서산에서 이렇게 문의를 주셨어요. 문의를 주셨는데 의심이 어찌나 많으신지 그래도 이렇게 믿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한 몇 시에 도착하셨지? 오늘 4시에 도착하셔서 지금 시간이 9시거든요.
4시.
4시부터 9시까지 <laughs> 정비 보고 차량 하여튼 뭐 입금하고 그러니라고 팀장님이 지금까지 질질 끌려다녔다는 사실. 그래서 진짜 팀장님이 너무 고생을 많이 했다는 거. 그리고 아까 카센터 가서 하부 점검을 아까 몇 시간 했죠, 팀장님?
약 한 1시간 반 정도가 걸렸는데요. 리프트에 올려서 차량 하부도 다 검사하고, 그리고 또 엔진 오일도 갈 때가 된 것 같다 하셔갖고 제가 약간의 서비스로 반 정도 부담을 하고 갈아드렸습니다.
네네. 그래서 오늘 진짜 팀장님도 너무 고생하셨고, 그리고 고객님도 또 멀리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믿고 오셔서 고생하셨고, 그런 다음에 이제 차를 구매하셨잖아요. 그래서 오늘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어떠셨나요? 팀장님하고 오늘 거의 반나절을 같이 있었거든요. 좀 큰 소리로 좀 얘기해 주세요. 네.
오늘 저 영상 보고 올라왔는데, 네, 여기 실장님이 친절하게 상담 잘 해주셔가지고, 이제 한 4시쯤에 도착을 해서, 한 차량을 좀 점검을 제가 좀, 저도 일반인인데 차량을 좀 보는 안목이 있었어요.
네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이제 오늘 하부까지 보게 됐는데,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. 이 사이트 보고 연락 오신 분들 여기 믿고서 앞으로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너무 오늘 대만족스럽게 구입을 하고 가는 걸로 지금 영상을 찍는 거니까, 예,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,
진짜 오늘 다 같이 지금 이 늦은 시간까지 진짜 너무 고생 많이 했고요. 그 다음에 원래는 솔직히 제가 올린 영상 보고 거의 대부분 멀리서는 탁송 문의가 많이 오고, 그 다음에 계약금 먼저 이렇게 걸어주세요. 그래서 제가 고객님한테도 이런 차는 빨리, 그리고 진짜 전화 문의가 많이 왔거든요.
예.
정말 많이 왔어요. 왜냐면 가격대를 제가 한 60만 원을 내렸어요.
음,
내리고 나서 한 4통화가 더 왔어. 그런데도 저는 계약금을 안 거셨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의리를 지켜줬거든요.
네,
왜냐면 첫 번째로 전화를 주셨고 그 다음에 저도 온다는 그 고객님이 그 믿음이 있었으니까 기다렸거든요.
음, 음,
고객님도 그 의리를 지켜주셨고 원래는 계약금을 다 거시는데 고객님이 엄청 의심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오셨으니까 만족하시고 또 좋은 차, 좋은 매물, 그리고 좋은 분 이렇게 만나서 출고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좀 안전하게 타시고 또 이렇게 좋은 인연 맺고 가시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
음,
고객님들이 진짜 믿고 오시면 절대 후회는 안 한다는 거 진짜로 그거는 꼭 보장합니다. 그쵸?
음.
그거 좀 큰 소리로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, 고객님.
네, 뭐, 여기 저 판매 저기 하고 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믿고 저 구매할 수 있게끔 다 해주시니까 여기 저기 영상 보시고 또 구매하실 분도 있으면은 많이 또 차량 구매하는데 그만큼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진짜 감사드리고요.
음,
안전하게 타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팀장님도 오늘 고생하셨고, 고객님도 오늘 많이 고생하셨어요.
음.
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좋은 인연, 소중한 인연 너무 감사드리고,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네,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실매물 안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베푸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
구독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